안녕하세요. 리뷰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 낫또입니다. 낫또. 일본에서 아주 건강식품으로 알려진 낫또. 맨날 인스턴트만 리뷰하다가 오랜만에 좀 건강식, 또 웰빙 시대를 맞이해서 한번 낫또 한번 리뷰해보기 위해서 일본 거 같아요. 시가야 브랜드 시가야에서 나오는 낫또 라고 해가지고, 뭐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뭐 그냥 뭐 청국장 같은 그런 거겠죠. 그래서 지금 원재료가 낫또 대두 99.9%, 낫또균 0.1%, 간장 소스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단백 가수 분해율 뭐 여러 가지들 뭐 해서 가다랑어, 고등어, 추정, 정제수 뭐 여러 가지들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이제 뭐 낫또에 아주 좋은 성분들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즐겨 먹고 찾아 먹고 뭐 일본 사람들의 장수 비결 바로 이게 낫또다 해가지고 뭐 국산도 나오고 뭐 제주도에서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원조는 일본 거니까 한번 일본 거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궁금해서 시가야, 그나마도 이제 좀 우리나라에 많이 뿌려져 있는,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일본 브랜드들이 있지만 또 요즘에 뭐 GMO 콩으로 해가지고 문제되고 그래가지고 그나마도 이제 시가야께 좀 조용하길래 한번 구매해가지고 한번 건강식 한번 아침에 가볍게 먹기 위해서 또 어떤 맛이 날까 또 궁금하기도 하고, 일단 이렇게 배송이 왔어요. 배송이 왔는데 좀 일본 거답지 않게 좀 허접하게 왔어요. 허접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시가야는 이렇게 3개 들어있더라고요. 3개. 근데 그냥 뭐 이렇게 3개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다지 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진공 포장도 이게 뭐 이렇게 아무래도 발효 제품이라서 그러는 건지 조금 허접스럽게 오긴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또 안에 내용 들어있고요. 이렇게 간장 소스하고 이렇게 낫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게 뭐 겨자 비슷한 뭐 그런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주 그냥 잘 비벼줘야 돼. 아주 잘 비벼주면 많이 저어줄수록 뭐 어떤 데는 20회, 어떤 데는 뭐 한 100회까지 해주면은 그 안에서 뭐 낫키 뭐 무슨 뭐 낫또만이 가지고 있는 뭐 이렇게 찐득찐득한 그 찰진 그런 느낌이 훨씬 더 뭐 많이 이렇게 나와서 더 좋은 성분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 그러니까 뭐 이빠이 한번 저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맛보는 뭐 그런 제품이 요 낫또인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하나만 먹어야 된대요. 하루에 하나만. 너무 많이 먹으면은 많이 먹을 수도 없지만 일단 뭐 이렇게 나무젓가락으로 해주셔야 돼. 쇠젓갈로 하면은, 예, 이게 콩이 금방 삭는데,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 돼. 저어주셔가지고 그럼 막 아주 찐득찐득한 아까 그 말씀드린 낙지 무슨 뭐 여기서 나오는 뭐가 있대요. 예. 저도 잘은 모르겠어. 그건 검색해보세요. 하여튼간에 건강에 아주 좋은 성분들이 막 나온대. 이렇게 많이 저어줄수록 뭐 20회 이상, 예? 쫙 이렇게 많이 점점 찐득찐득한 막 이런 게 와 막 나오죠. 막 보이시죠? 밥에다가도 이렇게 얹혀서 참기름하고 이렇게 살짝 김치 이렇게 다져가지고, 아니면은 뭐더라 또 김가루 이렇게 솔솔 뿌려가지고 밥하고 같이 먹으면 된다 그러는데, 뭐 크게, 예, 이렇게 보면은 그냥 맛은 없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먹는 게 가장 좋다고 하니까. 자, 이렇게 막 어휴 이거 보세요. 와, 막 찐득찐득해지잖아. 와, 그냥 말캉말캉 아주 무슨 젤리 먹는 것 같은데, 자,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그냥 생콩 먹는 그런 기분이에요. 아무래도 간장이 좀 들어가서 그런지 고소하다기보다는 좀 짜. 맛만 생각하고 막 먹으면은, 예, 크게 뭐 맛은 없어요. 맛은 없는데 건강 생각해서 먹는다 그러면 아, 뭐 먹을 수도 있겠다, 그런 정도의 느낌? 예. 그리고 이게 은근히 포만감이 있네, 먹다 보니까. 네, 여러분들 엄청 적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먹어보면 뭐 그 어떤 감칠맛이나 뭐 이런 맛보다는 완전 콩이야, 생콩. 아, 이게 뭐 혈압에도 좋고 뭐 꾸준히 먹으면은 이보다 뭐 몸에 안 좋을 수가 없다고. 그리고 이게 대장도 이렇게 좀 청소도 해주고 하여튼간 활성화된 좋은 균들이 많다. 그래서 이게 건강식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뭐 그렇게 입에 이렇게 딱 찰지게 이렇게 딱 들어온다 그런 느낌보다는 아우, 야리꾸리한 그런 맛이에요. 야리꾸리한 맛. 또 일본 현지에서 먹었을 때 먹는 또 낫또하고 또 다른 그런 맛인데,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맛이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거고, 여성분들은 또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 이렇게 또 그냥 먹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 찐득찐득한 게 굉장히 몸에는 좋다고 하니까, 예, 건강 생각해서, 예, 먹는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예, 뭐 충분히, 예, 괜찮은 제품이지만 맛만 생각해서 맛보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그런 맛이다. <laughs> 예, 건강만 생각하시고 먹으시는 분들은, 예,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시가야, 예, 낫또 한번 건강식으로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예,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 이거. 아, 건강식도 중요하지만 좀 맛도 중요한 거 아니야? 아우, 짠 거야, 쓴 거야. 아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